비엠.
어, 이거 예전에 정밀 나노학 설계라고 해가지고 옛날에 공격을 가신 분들의 공격이 기억이 나가지고 이거를 이제 공격을 가보려고 하거든요. 라벌로 공격을 할 건데, 이제 첫 공격을 라벌로 가다 보니까 이제 되게 이제 실패 확률도 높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는 예, 잘 모르겠어요. 이쪽으로 해서 이쪽 점핑 들어갈 거고요. 이쪽 안양쪽 제거하고, 아, 근데 이게 좀 문제다. 이걸 제거한다 해도 이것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갈랑가는 모르겠네 진짜. 이게 베이비 드래곤이 안 맞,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이거 부실 수 있다. 그러면 베이비 드래곤을 한 마리 뽑읍시다. 차라리. 뱀이루? 이것도 뱀이루 정말 나, 어, 진짜 좋은데. 뱀하오, 뱀하오, 뱀찌와. <laughs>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 번역기 좀 돌리고 오시고요. 저는 삼십사 번 공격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성공할지 안 성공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투스타는 먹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탕. 오케이, 가자. 할 수 있다. 저는 할 수 있어. 뱀로아. <laughs> 아, 미친 사람들만 다 모인 것 같아 여기에 지금. 네, 이렇게 하고, 오케이, 여기 제거하고, 이 제거되면은 하나, 둘, 셋! 아, 야, 이거 실화냐? 아, 실화냐? 이거 저거 부숴야 되는데 실화냐? 아, 저거 부숴야 되는데. 아처퀸 스킬 쓰고, 하나 쓰고, 여기 하나 쓰고. 스고이 데스네. 잠깐만, 이렇게 좋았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충분해? 아직 퍼센트 많아?
아, 쟤들이랑 좀 같이 왔으면은, 아, 까비! 아, 두 개밖에 안 남았네, 이게. 야, 잠깐만, 여기 이거, 이거. 야, 이거 부술 수 있냐? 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잠깐만. 아, 까비잖아, 이거 너무. 아, 이거 중앙에 들어가서 바바리안킹 살고, 아, 볼로 좀 들어갔으면은 완, 이거, 야, 완파 나왔을 텐데. 아, 아, 내전타 거기 있는 거는 알고 있었어요. 내전타 저 팔령이랑 약간 그게 스타일이 안 맞아서, 팔령이랑 스타일이 좀 안 맞아서 <laughs> 팔령이랑 스타일이 좀 안 맞습니다. 배그 스타일이. 아, 구십 퍼센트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오케이, 구십이 퍼센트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구십이 퍼센트 좋았다. 이게 클랜성을 뺄 필요가 없거든요. 클랜성을 뺄 필요 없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어차피 여기를 못 제거한다고 한다면 이게 이제 대공포를 두 개 정도 제거하는 방향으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러기 때문에 음... 아, 확실히 여기 두 개를 제거를 하는 게 좋긴 한데, 이게 두 개 제거하면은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해가지고 들어가기가 좀, 아, 그럼 차라리 그냥 이쪽으로 들어가서 여기 제거를 하고 들어가는 게 낫겠다. 오케이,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음, 미니언으로 여기 두 개 제거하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겠구나. 오케이, 미니언 몇 마리? 두 마리. 좋아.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공격 한번 가볼게요. 셀럽들이랑 공격할 수 있다는데 한번 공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완판할지 투스타할지 원스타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좋아. 여기 너무 좋아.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이게 이렇게 망해버렸어요. 오케이, 오, 다행이다. 다행인데? 나이스. 안쪽에 들어가서 부셔버리고, 아, 이걸 워든이, 아, 초킨만 잡았어도, 아, 초킨만 잡았어도, 아, 모른다. 이거 아직 몰라요 여러분들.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몰라요 여러분들. 이거 공격 이걸로 이거 양 많아가지고 아처킨 일자 공격 갈 수 있거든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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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잠깐만, 솔로 가면 안 되는데. 야, 저거, 야, 저거 부셔야 되는데 저걸 또 공격하러 가네. 아, 안돼. 이거 시간이 뭔가 부족할 것 같은데. 사십팔 초. 아, 방금 여기서 이래가지고 여기 가고, 아, 제발 사십 초. 아니, 사십 초 남았어요. 사십 초. 사십 남았고, 너가 이거만 부숴주면 된다. 너가 이거만 부숴주면, 이거만 부숴주면 된다, 된다, 된다. 하나, 둘. 아! 아, 미쳤다 진짜. 씨. 여러분들이 재밌었다면 뭐든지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긴 뭐가 괜찮아. 아, 저는 무슨 생각으로 아처를 먼저 되어 있다 다 넣었냐면, 아, 오히려 그냥 아처 여기다 넣고 여기다 아처를 안 넣고 여기다 넣었으면은 애가 여기로 가면서 이거 부셨을 텐데. 아, 저는 이게 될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방향, 라바 방향이, 라바랑 펍 방향이 이쪽이잖아요. 열 시에서 네 시 쪽으로 가는 거니까 전 이쪽 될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쪽은 여, 이쪽 공격에서 가장 머니까 아처를 여기다 넣은 거거든요, 제가. 아, 이건 진짜 솔직히 잘했다. 아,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서 아, 도망가 버리네. 전 분노 있는 데다가 일부러 저걸 썼거든요. 힐마법 아무도 안 받네. 힐마법 날아가 버렸네. 네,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어, 여러분들이 재미있으셨다면은 그러면 저는 만족합니다. 제 마음의 상처는 크지만요. <laughs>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